나는 잘 모르겠어.
뭘 소송 걸고 몰라 모르기는.
아이 변호사한테 가면 물어봐. 나는 응?
아, 그러니까 변호사 그래서 어머니 했으니까 아 기생처럼 이제 보고 얼굴 보고, 보고 살지 말자는 얘기잖아.
어.
아 그래 보지 말고 보고 보지 말고 삽시다 그러면. 다시 할게 뭐 전부 다 변호사 변호사 그러니까 결 소송 건데 뭘. 나도 이제 연락 안 할게 이제.
야, 나도 나이 먹어서 돈이
아 법, 법정에서 봅시다 법정에서. 법정에서 봅시다 법정에서. 법정에서 봅시다 법정에서.
나도 나이 먹어서 돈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그래서 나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내가 그랬으니까 네가 어?
아까 재판 걸어서 재판 법정에서 보내니까 아까 재판 걸어서 재판 법정에서 보내니까 아까 재판 걸어서 재판 법정에서 보내니까요.
어? 어? 너는 너 자식들만 다 생각하는가 모르지만 나는 응? 누가 하나 생각하는 사람도 없고 내가 생각해 슬
아니 어머 아니 어머니들이 과선 팔아서 팔았으면 되지. 쓰면 될 것 같다가 안 주고 안 팔고 뭐 했대 그러면 남의 줘버리고
그거는 내 맘. 그거는 내 맘.
뭐 딴소리 딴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거는
법정에서 보시고.
내 맘이다.
그거는 내가 내 마음이야. 너도 내가 아버지가 아버지가 재산을 많이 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나는.
아 그러니까 네 맘이 아까 어머님 아니 어머니 마음대로 했잖아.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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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뭘 네가 어?
나도 받은 거 없어. 나도 받은 거 없어. 나도 받은 거 없어.
십 원 한 장 안 준 것도 없고 너는 어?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나를 어?
내, 내 돈 주고 산 거고.
십 나를 어?
내, 내 돈 주고 산 거고.
십 나를 어?
내, 내 돈 주고 산 거고.
십 원 한 장 안 줬다고 그러고 그러는 게 너무 그러고 나한테 말도 않고 그 삐쳐가지고 밤낮 그렇게 어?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떻게 엄마한테 그렇게 그냥 그렇게 삐쳐가지고 함부로 그냥 그러냐?
내가 뭘 삐쳐서 그래. 어머니 맨날 삐쳐서 그랬지.
그러니까 나는 네가 내가 어? 어쨌든 네가 가서 저 변호사한테 물어봐봐.
법대로 어머니 소송했으니까 기둥이처럼 보지 말자는 얘기니까 어머니 이제 그만 보고 삽시다. 어머니 이제 그만 보고 삽시다. 어머니 이제 그만 보고 삽시다. 법정에서 만나시고.
너는 너는 나, 나 보기 싫어하잖아. 나는 나와 우리 집 오면은 어찌다 한 번씩 오면은 말도 않고 그냥 띠띠 해가지고 그냥 그냥 가고 말 한마디도 않잖아.
아니 그러면 맨날 자기가 의, 맨날 의심했어갖고 의심하고 그러는데 뭐가 좋아서 웃어.
뭐?
몰래 가가지고 변호사, 변호사 만나면서 의심해서 그러는데 의심하고
내가 변호사 하기 전에 네가 그걸 그랬잖아. 나한테 한 번 했잖아.
뭘 그래 그러기는.
아니, 그래, 알았다, 그래.
아니 아직 소송 걸었으니까 법정에서 보시고요. 이제 앞으로 보지 맙시다.
그래, 알았다.
나중에 생활비도 못 주겠고 알아서 합시다. 나중에 생활비도 못 주겠고 알아서 합시다. 나중에 생활비도 못 주겠고 알아서 합시다. 법정 법, 재판에서 만나고 나중에 연락 안 할 거예요 이제.
그래, 알았다.
끊어요.